새해를 맞아서 미국에서는 결혼과 가족을 주제로 한 코미디 영화들이 잇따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떤 영화들이 있는지 안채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2, 3B를 앉아있고, 3B를 앉아있고, 올해 미국 영화계는 블록버스터 3B. 영화도 많지만 결혼과 가족을 주제로 한 영화들도 미안해. 개봉될 미안해. 예정입니다. 첫 번째 그 영화는 그 데브라 메싱 주연의 웨딩 데이트. 데이트. 웨딩 데이트는 여동생 결혼식에 가게 되는 데브라 메싱이 함께가 파트너를 구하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코믹하게 풀어낸 작품입니다. 이 영화에서 주연을 맡은 데브라 메싱은 지난 2003년 에미 시상식에서 NBC 시트콤 위앤그레이스로 코미디 부문 주연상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데브라매칭이 새로 사랑에 빠지는 파트너 역에는 어바우 슈미트의 더먼 몰로니가 맡았습니다. 세상에서 전 약혼자보다 더 멋진 사람은 없을 거라고 믿고 살다가 새로운 사랑과 사랑에 빠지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인기 시트콤 배우들의 손으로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미국 개봉은 오는 2월 4일입니다. 결혼에 대한 현실을 비틀어서 바라본 또 하나의 영화 웨딩 크레셔 웨딩 크레셔는 결혼식의 들뜬 분위기를 이용해 사기를 치는 바람둥이 두 명이 유명인사의 딸을 동시에 사랑하게 되면서 일어나는 해프닝을 코믹하게 풀어냅니다 바람둥이 역할에는 오웬 윌슨과 빈스 보니 두 남자의 사랑을 한 몸에 받게 되는 클레어 역에는 네이첼 맥 아담스가 맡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결혼식을 이용해 가벼운 사랑만 즐기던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이 영화가 그리는 결혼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지 주목됩니다 웨딩 크래셔는 미국에서 올 여름 개봉 예정입니다 So happy I love you. 마지막 영화는 가족의 사랑을 축구로 풀어나가는 영화 키킹의 스크리밍입니다 주인공을 맡은 윌 페렐은 가족을 사랑하는 아버지이자 어린이 축구단의 열정 넘치는 코치입니다. 그런데 페렐의 아버지 역시 라이벌 축구단의 코치인 것이 문제입니다. 심심에 불타는 아버지와 아들이 아이들의 축구를 통해 어떤 이야기들을 만들어내고 어떻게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만들지가 이 영화의 포인트입니다. 키킹 앤 스크리밍은 오는 5월 미국에서 개봉됩니다. 겨울 한가운데서 따뜻한 가족 영화로 마음을 녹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YTN 스타 안채린입니다.